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 면세점 홍보단 뉴스의 일 기 단원으로서 활동 중인 상희라고 합니다. 저의 이 명찰이 보이시나요? 제가 오늘 찍어볼 영상은 현대백화점 면세점 쇼핑 방법에 대한 영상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현대백화점 면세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쇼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를 활용해서 앞으로 해외여행에 나가실 때 현대백화점 면세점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으로 가보실까요? 먼저 현대백화점 면세점을 검색합니다. 홈페이지 화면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특가, 쇼핑 혜택과 같은 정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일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니 하루 동안 진행되는 오늘의 특가 상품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화장품들과 브랜드가 보여서 취향에 맞추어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필터를 활용하면 원하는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통기한 임박 상품입니다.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품을 할인해서 팔고 있었는데요. 단 교환과 환불이 불가하다는 점을 유의해주세요. 가격이 궁금해 들어가 봤는데 반값이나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다들 저렴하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패션 쪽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브랜드들이 있는지 들어가 봤는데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면세품을 구매하려면 사전에 정보 기입이 필요한데요. 여권 정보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여권 영문 성명에서 first name은 꼭 붙여주세요. 출국 정보도 잊지 않고 입력해주세요. 다음은 할인 혜택입니다. 봄맞이 적립금 혜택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데요. 모든 고객님들에게 오백만 원을 준다고 하여서 저도 받고 시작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적립금 이벤트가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혜택 총 집합을 눌러보았는데요. 적립금 이벤트 이외에도 다양한 혜택들이 있었습니다. 카드를 쓰시는 분들은 결제 혜택도 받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혜택도 살펴보시고 적용할 수 있는 건 꼭 사용해보세요. 무조건 비행기를 타고 가니 항공 혜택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신사 혜택도 있으니 이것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기타 혜택과 등급별 혜택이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것을 적용하셔서 싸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면 신규 고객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다양한 할인 혜택들이 많으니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면세 한도와 별도 면세 한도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 시간이 되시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출국 정보까지 등록하면 플러스 적립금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등록해 놓으세요. 게다가 쇼핑을 잘 하지 않는 분이더라도 인기 면세품들을 추천해 주어서 편리하게 쇼핑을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출석 체크 이벤트를 참여하며 쇼핑을 마쳤습니다.
여행의 꽃은 쇼핑이니까요. 다들 할인받고 저렴하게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현대백화점 면세점 쇼핑 방법에 대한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